웨캔 마신 팁, 그리고 초풍신, 아니 손을 딱 정확하게 입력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저 보세요. 초풍 command가 요거잖아요. 맞죠? 맞나? 맞죠? 아, 이렇게 딱 이거 키보드로 3번, 네, 대각선과 동시에 오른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동시에, 맞죠? 동시에 누르잖아, 지금 내가. 늦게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보세요. 대각선 딱 요 입력에 오른손이 안 나가면 보세요. 보이지? 네. 보이죠? 네, 네, 네. 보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딱 입력을 해야지 잘 입력한 거야. 보세요, 여기. 이 보이죠? 여기 손 모양이 보여, 손 모양이 초풍신 command. 키보드로 3번. 네. 대각선 앞으로 3. 네. 이거와 동시에 오른손을 눌러야 초풍이 나갑니다. 조금만 늦으면은, 너무 늦나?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보세요. 이렇게 하면 초풍이 안 나가지. 이렇게 하면은, 네, 네. 딱 더 빨리 오른손을 눌러야지 초풍이 나갑니다. 맞죠? 다 누구나 아는 거지, 뭐. 누구나 아는 거지. 네. 정확하게 대각선과 동시에 딱, 이렇게. 딱 초풍을 쓰더라도 손을 딱 고정을 해. 네. 보세요. 딱 command 보시죠? 네. 딱 대각선이죠, 대각선. 초풍 쓰면서 끝까지 딱 누르고 있어. 네, 지금도 저 누르고 있잖아요. 야, 이해됐다. 오케이. 그리고 웨캔 마신. 웨캔 마신이라는 거는 웨이브 중에서 마신거에 나간다는 얘기죠. 맞죠? 웨이브 중에서 마신거에 나간다. 웨이브는 요거죠. 기본. 기본 웨이브. 앞, 중립, 네. 웨이브. 웨캔은 여기서 이제 딱 대각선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다시. Command가 잘 되나? 네. 대각선 입력을 한 다음에 바로 뒤로 당기면서 동시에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보세요. command가 이렇게 해도 돼. 맞죠? 키보드로 6번, 이 보면은, 여기 보면은 6번, 6번, 6번. 아, 이쪽이네. 손가락 어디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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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네, 네. 네. 6번. 6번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가죠. 그러니까 대각선에서 여기서 갈라 그러면은 힘들어. 여기서 가려면 힘들어. 맞죠? 맞죠? 여기서 가면 힘들어. 예, 이 키보드 3번 대각선 앞으로, 예, 대각선 여기에서 뒤로 가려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갔다가 와야 돼. 여기서 뒤로 가면 어려워. 저도 잘 삐살이 나죠. 예. 근데 이제 정확하게 딱 뒤로.
정확하게 다 뒤로. 네, 그러면은 보세요. 제가 command가 보면은 이제 앞으로 갔다가 6번 키보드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잖아. 네. 가면서 마신까지 나가는 거지. 2P도 마찬가지. 초풍 정확하게. 초풍 보면은 예, 맞죠? 네, 네, 보이죠? 네. 2P도 마찬가지. 뒤로 정확하게. 예. 정확하게. 가면은 command를 보면은 보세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잖아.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 여기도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죠. 여기도. 예. 기원초가 같은 게 <laughs> 50번 쓰면 한 번 나간다. 아, 그 한 번이 어딥니까? 그 50번에 한 번 나가다가 한 40번에 한 번 나가다가 뭐 30번에 한 번 나가다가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웨캔 마신이 이제 정확하게 웨이브 쓰고 앞으로 하고 있다가 뒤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대각선에서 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군이 맞아요. 네. 보이시죠? 6N23, 6N4. 제가 다 그렇게 쓰잖아. 맞죠? 이 command. 아, 보이죠? Command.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정확 command는 6N23, 6N4입니다. 아유, 갑자기 안 나가냐? 아, 그래서 안 됐던구나. 아, 갑자기 안 되냐? 갑자기 안 된다. 네. 아, 도제트. 나 도제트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알려주세요, 도제트. <laughs> 네. 기원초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이게 풀려야 돼. 저도 잘 못 쓰는 거 알죠? 네. 이거 하다가 짬발 쓰면은 지상 공격이잖아. 기원초. 네, 보세요. 빨리 때리면은 지상 공격이야. 네. 근데 기원초에서 가장 좋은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레버 중립입니다. 레버 중립. 레버 중립하고 초풍 써야 됩니다. 써볼게요. 나가라, 씨! 나가라! 나가라! 아우, 누가 기호초를 했어? 아, 갑자기 큰일 났다, 또. 야! 자, 보면은 나갔죠? 그러니까는 이제 기호권 딱 때리고, 기호초는, 네. 어딨냐? 기호초 같은 기호권 때리지? 때리고 레버 중립을 해야 돼. 맞죠? 레버 중립하고 초풍입니다. 네, 보세요. 레버 중립하고. 근데 초풍도 보면 딱 정확하게 대각선에 입력되지, 대각선에. 맞죠? 정확하게 대각선에. 초풍 무조건 대각선 입력이야. 대각선. 대각선. 됐습니까? 이게 바로 철권 1 때부터 카즈야 한 사람의 답변입니다. 네. 기원초는 아무래도 그냥 보기, 기원초 어렵습니다. 네. 저도 잘 못해요. 네. 팔만 아픕니다. 기원초. 기원초 하지 말고 그냥 이거 써, 그냥. 네, 데빌지 웨이브 중에서 이거 한 번씩 잘 안 나가거든요. 이거, 커킥. 비온축이라고, 비온축. 이게 비온축 쓰면, 웨이브 중에 비온축 쓰면 이렇게 돼. 잘 안 되거든요.
이거는 웨이브 쓰다가 앞으로 캔슬해야 됩니다. 이렇게 캔슬. 보이죠? Command. Command 보이십니까? Command. 네. 웨이브 중에서 앞으로 캔슬하고 9RK입니다. 앞으로 캔슬하고. 네. 웨이브 하다가 앞으로 캔슬하고 9RK. 웨이브 중에 9RK 쓰면 잘 안 나가요. 네. 안 나가. 다쳐. 다 보면 앞으로 캔슬을 해야 돼. 다 보면 앞으로 캔슬 됐지, 캔슬. 네. 가자 나가기가 뭐 데빌, 그죠. 웨캔기어. 똑같은 말입니다. 웨이브 캔슬 기상 어퍼. 웨캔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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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캔슬 기상 어퍼. 네, 이거 기상 어퍼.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웨캔기어. 네. 갑자기 더블 어퍼 하다가 갑자기 안 나갔네. 야, 갑자기 또 안 나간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호이, 호이. 호이, 호이. 네. 저희 같은 아재들은 데미지 신문물을 못 쓰고 카즈야 같은 거 해야 돼. <laughs> 맞아요. 예, 보통 카즈야는 아재가 많이 하는데, 데미지는 좀 이제 철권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laughs> 데미지는. 진짜입니다. 아우야, 씨, 갑자기. 풍신류는 웨이브 탑재인가요? 아, 또 어떻게 보면 탑재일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웨이브를 한 번이라도 해야지. 한 번이라도 해야지. 좀 빨리 가죠. 빨리, 빨리. 빨리 한 번이라도 해야지. 아, 성신이 감사합니다. 6N236N4로 하니까 거의 100% 나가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옷을 기분 좋네. 아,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예. 제가 잘 못하지만은 그래도 뭐 시청자분들 질문들은 제가 제 우선순위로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게임을 하다가도 질문하면 그냥 게임 꺼요, 그냥. 네. 원래 그래요, 저는. 게임 꺼요. 아무래도 풍신류는 좀 웨이브를 좀 탑재를 한 번, 두 번은 해야 돼, 두 번. 두 번은 해야 돼, 두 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